이걸 무슨 게임이라고 하죠?
손바닥 밀치기 게임.
밀치기 게임.
네, 밀치기 게임을 한번 해볼
네.
네.
건데 누가 먼저 할래요?
저요.
오케이.
오케이! 나랑?
네.
안 다치게. 자, 준비.
자, 이거 몸 푸는 목적으로 해야 됩니다.
네.
몸 푸는 목적으로.
벌써 신경전 일어났어요, 지금.
아, 저 요새 운동하는 거 있거든요. 이거 한번 따라해 보실래요?
네.
어떤 거?
1, 2. 이거.
춤 동작 아니야? 난 못할 것 같은데?
준비.
<laughs> 자!
시작!
자!
오케이!
와우!
예준 승! 밀어내기, 밀어내기로.
밀어내기.
네. 자, 오케이. 자, 준비 시작해주세요.
자, 갑니다. 시작.
시작.
와!
와! 이겼다! 이겼다.
둘이 하세요.
형, 나랑.
자, 준비.
내가 100% 이기지?
준비. 시작! 와! 오!
와, 졌다!
1대1대1 아니에요, 이거?
오케이, 동점으로!
오케이. 게임 한 번 더 해요?
역시 내 단무지.
아니면 바로 가요?
바로 갈까요?
바로 갑시다.
네.
갑시다.
자, 첫 번째 게임이 뭐냐면, 자, 우리 휴가 방학도 왔고 하니까 아주 재밌는 게임을 할 건데, 목말라요?
네. 너무 목말라요. 네.
물 마실래요?
아, 날씨 좋다. 날씨 좋아.
네. 네?
물 마시고 오세요.
아니요. 저는 다른 거, 이거 먹고 싶어요.
어?
수박이요?
네.
수박은 나중에 먹어야 돼요.
아, 그래요?
네, 수박은
아, 수박 저거 식겠는데? 저거 시원했던 건데.
<laughs> 수박은 나중에 먹고, 자, 기다려봐. 자, 우리 오렌지 게임을 할 거예요.
아!
뭔지 알아요?
아, 설마.
뭔지 알아요?
오렌지, 오렌지 이거 아니.
네, 알아요.
맞아요. 오렌지 게임을 가볍게 먼저 하고, 그리고 또 다른 게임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네.
오케이.
자, 오렌지 게임 누구부터 할까요?
자!
어디로? 이렇게 가?
오케이, 여기로, 여기로.
네.
오케이. 자, 갑니다.
5, 6, 7, 8.
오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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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렌지. 오,
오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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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렌지.
오, 오, 오.
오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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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렌지. 잠깐만요.
오!
오!
오렌지, 오렌지, 아, 오렌지.
<laughs> 조심해. 깔린다, 깔린다, 깔린다.
와!
조심, 조심, 조심.
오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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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렌지.
아!
오케이, 오케이.
와! 와!
잠깐만.
와!
야, 이거 너무 커, 이거 너무 커.
잠깐만.
와!
엥?
뭐?
오렌지, 오렌지, 오렌지,
야!
와!
오렌지. 오!
야, 이거 어떻게 해?
와! 5, 4, 3.
오! 오, 오렌지! 오, 오렌지!
오!
오, 오렌지!
오! 오!
오렌지! 오!
오! 오!
졌다, 졌다, 졌다.
아, 오케이, 오케이.
졌다.
하늘을 이길 수는 없어.
와, 네, 오렌지 게임을 해봤고요.
아, 네.
이야.
재밌네요.
네.